자, 어?
아이, 그러니까 내일 좀.
쟤 뭐 하는 거야?
그러니까 하늘이 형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방법 대체 그 방법이 뭐셈? 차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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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근.
뭐 하냐 여기서?
두팔아, 너도 일로 와봐. 아, 형 모든 일은 순서대로 해야지.
드디어 미친 거야?
어? 어? 언제 왔어?
누구셈?
박두팔이라고 학교 동창.
너 뭐 귀신이랑 대화라도 하고 있는 거야?
이게 맞으셈?
아니면
설명하자면 너무 길고 너 피칠갑 알지?
알지.
전화번호 있어?
겠냐?
아, 어떻게 잡지?
네가 뭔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둬라. 너 그러다 죽는 수가 있다. 잘 이해가 안 되는 모양인데 진짜 무서운 놈이야 그놈은.
조치지 말고 저리 꺼지셈!
두팔아. 왜?
사람이 죽어서도 가야 될 곳을 못 가는 기분은 어떨 것 같아?
아, 뭔 소리야?
넌 누구를 한이 쌓일 만큼 미워해본 적 있어? 그런 경우는 드물잖아. 한이 쌓일 만큼 누굴 미워한다는 게.
있어.
뭐라고?
나도 있다고. 아니 죽일 만큼 미워했던 사람이.
에휴, 말을 말자.
너 바로 너. 나는 널 죽일 만큼 미워했다. 어쩌면 지금도.